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검은장미단 말자하 르블랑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 레벨 덱 구성입니다. 앨리스가 잘 나오고 가렌이 잘 안 나올 때에는 가렌 대신에 제이스를 사용해 주시고 모든 방템을 앨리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말자하의 아이템은 쇼진과 복원, 내셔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모렐로, 대천사, 백캡, 거학 정도가 있습니다. 르블랑 아이템도 말자하처럼 똑같이 주시면 되고요. 에이디 bruiser 아이템이 나온다면 제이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조우자가 광란의 개판이나 이 다시 일 라운드에 돈이 많은 판이나 돈 증강이나 경험치 관련 증강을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나오는 대로 최대한 가성비 있게 이자를 받으면서 빌드업을 해주시고요. 삼 다시 이 라운드에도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 페어가 많다면 딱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작을 해주고 돈을 최대한 모아줍니다. 칠 레벨은 삼 다시 오나 사 다시 일에 가시면 되고 팔 레벨은 사 다시 이에 가주시면 됩니다. 이때가 가장 중요한데 구 레벨을 못 갈 것 같으면은 팔 레벨에 올인해서 덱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팔 레벨에는 이런 식으로 덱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말자하가 나오면 레나타랑 갈아주시면 되고 르블랑이 나오면 가렌 대신에 올려서 오 검은 장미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버틸만하다 싶으면은 구 레벨 가서 최종 조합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자하랑 르블랑은 가장 구석에 두시면 되고 말자하는 살짝 가운데다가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가장 든든한 탱커로 막아주시고요. 나머지 챔피언들은 반대편에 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일단 구 레벨의 덱을 완성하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돈 증강이나 경험치 관련 증강을 무조건 먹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검은 장미단 상징이나 왕관이 나온다면 꼭 먹어주시고요. 전투 증강으로는 준비 운동, 체력이 곧 재산, 마나 순환, 부식, 강력한 보호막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하이머딩거가 마지막 증강을 프리즘으로 변화시킵니다. 아이템은 장갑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신지드 정리해주면서 다리우스 들고 갑니다. 자, 모르가나가 페어고요. 이러면은 이즈리얼 정리해주면서 우르곳 들고 갑니다. 자, 골드 증강이고요. 이 번이랑 삼 번은 돌리면서 일 번 고르고 운영덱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시대 골라줍니다. 빠르게 레리 이성작이 되고요. 갱플랭크 한 마리 올리면서 빌드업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한 자리에는 레오나 올리면은 감시자 받을 수 있네요. 우리가 아이템이 지금 장갑이랑 갑옷이 있는데 시작부터 굳건한 심장 빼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아이템은 그냥 아껴주겠습니다. 바이올렛이랑 우르곳 올리면은 사투사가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당장에 여기서 오 레벨 찍기에는 조금 급한 면이 있어서 한 턴만 참고 갈게요. 굳건한 심장 만든 다음에 이기면은 좋지만 만들고 지면은 게임이 망해버리기 때문에 아이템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레벨업 한번 눌러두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일 때에는 이 다시 이에 레벨업 한번 눌러놓으면 이 다시 삼에 바로 오 레벨 상점이 됩니다. 어, 블라디가 두 마리나 나왔고요. 지금은 투사 빌드업이라서 블라디 못 쓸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십 원 이자 받아줘야 되니까 왼쪽 라인들 다 정리해줍니다. 바이올렛 가져오면은 우리가 이성작이 되기도 하니까 그냥 가져오겠습니다. 자, 정복자 스택으로 이 골드 벌었고요. 자, 앨리스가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나와줬는데 지금 빌드업에 그렇게 잘 어울리지는 않아요. 그냥 이대로 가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바이올렛한테 도장 만들어 줄게요. value deck을 가게 된다면 도장은 무조건 좋습니다. 현재 메타에서 에이디는 고물상, 에이피는 하이머딩거, 이 두 쪽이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삼 연승 이어가는 거 좋습니다. 디에프랑 연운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육 레벨까지는 찍어주겠습니다. 삼 연승 중이기 때문에 한 마리 올려줄 수 있는데 앨리스로 형태 전환자 받아주는 게 가장 세 보이네요. 일단 바이올렛 내셔를 들고 왔기 때문에 우리 앨리스한테 아이템 옮겨주고요. 갱플랭크한테 쇼진 하나 만들어주겠습니다. 이제 어떤 덱이든 어 잠시만요. 템을 잘못 넣었네요. 이제 어떤 덱이든 쇼진은 쓰기 때문에 그냥 각 나오면 만드시면 됩니다. 이번 시즌 고트 아이템입니다. 자, 그리고 형태 전환자한테 도장 주는 거 굉장히 좋아요. 대격변 생성기가 나왔는데 우리 지금 코스트 보면은 이 코스트 이성에다가 스웨인이랑 앨리스까지 있기 때문에 사 코스트랑 오 코스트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볼만 합니다. 확실히. 자, 이대로 대격변 가주겠습니다. 윷. 자, 르블랑 나왔고요. 트위치랑 실코가 나왔네요. 일단은 검은 장미단 올려줍니다. 다코스트가 좀 맛이 없기는 한데 이 정도면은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냥 검은 장미단만 올려주면서 하이머딩거 말자 선도자 검은 장미단 캐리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즌 오 코스트는 성능 자체가 달라서 그냥 한 마리 나오면은 바로 빌드업에서 쓸 수 있습니다. 스탯 자체가 너무 좋아요. 지금 우리가 갑옷 두 개가 있는데 이 갑옷은 뭐 태블망이나 크라운가드 이런 쪽으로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르블랑이 다 잡아줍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벨트 누누 가져올게요. 누누는 당장에 선도자로도 쓸 수 있고 태블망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리우스까지 이성작이 되네요. 이러면은 일단은 칠 레벨 찍어주면서 앞라인 챔피언들 넣어주겠습니다.
자, 아칼리도 이제 그냥 빼주면서 세트로 난동꾼을 받아줄게요. 배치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태블망은 누누한테 넣어줄게요. 아, 블라디한테 복제기 쓰고 블라디 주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상대는 선도자 조합에 하이머딩거 뽑아놨는데 우리는 그 윗단계인 르블랑을 뽑아놨죠. 자, 르블랑 궁극기 들어가면서 칠 연승 이어갑니다. 어, 조이가 두 마리. 일단은 세트로 난동꾼 받는 것보다는 조이로 사 마법사 받아주는 게 셀 것 같네요. 자, 이러면은 앞라인이 조금 부족했었으니까 블라디한테 그냥 복제기 사용해줍니다. 자, 우리 르블랑이 이번에도 아이템 굉장히 잘 가져왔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어, 근데 르블랑이 코그모한테 물렸는데 일단 궁 한번 쓰기는 했고요. 자, 이러면 좋아요. 자, 말자하랑 가렌이 나와줬습니다. 이러면은 사마법사보다는 이런 식으로 선도자, 주시자, 사절을 좀 챙겨줄 수가 있긴 한데 일단은 나미랑 조이가 더 셀 것 같긴 합니다. 어, 조이가 이성작이 되네요. 자, 팔 레벨 찍어주고요.
모험이 날 부르네요.
Reroll 조금 돌려주겠습니다. 공짜 reroll까지만 돌릴게요.
난 때로 해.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사 검은 장미단으로 갈게요. 자, 아이템 만들어 주겠습니다. 대천사 하나 사용하면서 그냥 내셔까지 다 사용할게요. 아, 이거는 아쉽게 연승이 끊겼네요. 자, 일단은 넘치는 지팡이 좋아요. 우리가 지금 딜러 챔피언들이 다 나와 있어서 지팡이 다 넣어주면 되죠. 넘치는 지팡이로 갈게요. 르블랑 아이템을 빼주고 reroll 조금만 돌려볼게요. 일단은 자, 공짜 reroll 다 돌렸고요. 데캡 넣어주고 르블랑한테 쇼진이랑 데캡 넣어주고요. 도장은 일단은 앞라인 블라디 주겠습니다. 자, 우리 르블랑이 궁 써주면서 갱플랭크까지 마무리해줍니다. 자, 원래는 팔 레벨의 상황이 안 좋을 때에는 하이머딩거 찾아주고 구 레벨로 가는데 우리는 지금 말자랑 르블랑을 찾아나가지고 굳이 하이머딩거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렐 사서 올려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구 레벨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레벨 가서 그러면은 제이스 한 마리, 그리고 앨리스 한 마리, 하이머딩거 한 마리 찾아서 올려주면 조합은 끝이 납니다.
자, 어차피 여기한테 지네요. 우리가 하는 덱이 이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돌려서 한 마리라도 찾아야 돼서 다음 턴에 그냥 구 레벨 가겠습니다. 이거 그냥 비에프 누누 가져오면서 누누 이성작 해주고 총검까지 그냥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앨리스 남아주는 거 좋아요. 자, 구 레벨 찍어주면서 앨리스 들어가면서 검은 장미단 다섯 개 맞춰줍니다. 자, 말자가 페어고요. 한 번만 더 돌려봅니다. 자, 여기서 오 원은 남겨둘게요. 이제 다음 턴에 이상현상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덱에서 이제 구 레벨 조합 쓰는 방법이 한 두세 가지 정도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가렌을 쓰는 버전이 있고, 제이스가 나오고 앨리스가 이성작이 잘 돼 있을 때에는 앨리스한테 방템을 주면서 형태 전환자 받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써주시면 돼요. 가렌이 또 잘 붙으면은 그냥 가렌한테 방템 주고 가렌 쓰시면 되고요. 자, 이상현상은 무조건 말자 쪽으로 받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거 괜찮아 보입니다. 선도자한테 굉장히 좋은 이상현상입니다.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러면은 스킬을 최대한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 옮겨주겠습니다. 쇼진 내셔 일단 들어가면은 스킬 굉장히 자주 쓸 수가 있죠. 남은 한 자리에는 대천사로 갈게요. 자, 이러면은 르블랑 아이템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한방 데미지는 확실하긴 합니다. 자, 이겨주는 거 좋아요. 어, 카시가 이성작이 되고요.
마지막 한 방울까지.
일단은 구 레벨에서 말자 이성 찍힐 때까지 계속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딩거가 나오면은 렐 대신에 올려줄 수가 있고, 자, 이번 크립에서 이제 아이템은 르블랑한테 마나 아이템 하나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reroll부터 돌려줍니다. 어, 말자가 붙었어요. 자, 이러면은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이거 르블랑 아이템 빼주면서 총검에다가 데켓, 그리고 적투로 갈게요. 그리고 누누한테 굳건한 심장 만들어주면서 데켓까지 넣어 놓겠습니다. 자, 말자가 캐리해줍니다. 어, 하이머딩거가 나왔네요. 이러면은 렐 대신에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말자는 가장 중앙에 두어서 궁 최대한 많이 맞추도록 배치할게요. 자, 가운데 라인 말자 궁 잘 들어갔고요. 자, 위에 빨간 줄 내려오는 게 이제 르블랑 궁극기입니다.
자, 상대도 굉장히 세가지고 딱 간신히 이겼네요. 이 검은장미단 말자하 조합이 고물상한테 살짝 약하기는 합니다. 근데 르블랑까지 이성작 되면은 변수 없이 이길 것 같긴 해요. 자, 일단은 지네요. 건불조끼 가져오겠습니다. 어, 앨리스가 페어가 집혔고요. 방템은 앨리스한테 넣어둘게요. 당장에는 앨리스가 체력이 조금 더 높습니다. 난동꾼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상대가 우리보다 이성작이 좀 더 잘 돼 있긴 하네요. 제이스까지 이성작이 돼 있고요. 하지만 이겨줍니다. 말자하의 차이가 조금 심했고요. 자, 우리도 이제 이대로 십 레벨 가서 제이스까지 올려주면 조합 끝입니다. 자, 상대도 검은장미단 조합이고요. 상대는 앨리스가 탱커네요. 상대 사이온이 조금 잘 파고들었고요. 우리 사이온은 궁을 너무 못 썼습니다. 아, 이거는 우리 사이온이 상대 딜러 쪽으로 갔으면 충분히 이겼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아이템부터 까주겠습니다. 자, 이거 앞라인이 조금 부족해서 워목으로 갈게요. 그리고 십 레벨 찍어주면서 르블랑 한 마리 나왔고요. 자, 르블랑 이성작 됩니다. 그리고 한 자리에는 그냥 갱플랭크 올려서 형태 전환자 받아줍니다. 그리고 워모그는 가렌한테 넣어줄게요. 자, 리롤 돌려서 제이스 찾아야 합니다.
내가 와서 미안해.
어, 앨리스 이성작 되는 거 좋아요. 어, 상대 르블랑 찍혔으니까 여기는 곧 죽을 것 같고 르블랑 그냥 팔아줍니다.
걱정 마. 금방 끝나니.
앨리스 이성작이 됐으니까 누누템을 좀 갈아서 바꿔줄게요. 데캡은 딩거한테 들어가고요. 피곤한 심장이랑 태불망 앨리스한테 넣어줍니다.
날 믿어.
자, 우리 사이온이 궁각이 계속해서 좀 별로네요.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쉽게 이겨주고요. 가렌도 이성작이 됐고요. 제이스 나왔네요. 이러면은 이제 갱플랭크 버려주고요. 아까 전에 여기 고물상한테 졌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value up이 확실히 돼가지고 할만할 것 같아요. 상대 증강이 확실히 좋기는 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 사이온 너무 잘 들어갔고요. 이겨주는 그림이죠.
날 믿어.
앞라인 붙으니까 확실히 할만하네요. 조밥에서 아이템은 앞라인 방템 아니면은 딩거 연운템인데 딩거 연운템이 없으니까 앞라인 방템으로 갈게요. 방템도 뭐 피바라기밖에 없네요. 일단은 누누 이성작 되고요.
자, 이거 앨리스 아이템을 좀 빼줘서 가렌한테 그냥 방템 깔끔하게 들어갈게요. 히바라기는 앨리스 주고요. 태불망도 앨리스 줄게요. 사실 태불망은 필요가 없긴 합니다. 말자 이상현상의 치감이 있죠. 자, 우리가 십 레벨까지 완성했기 때문에 덱파워가 너무 압도적입니다. 사이온 배치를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우리 말자가 가운데다가 궁극기 잘 들어가고요. 르블랑 궁극기도 잘 들어가면서 뒷라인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그렇게 잡아주면서 정리가 됩니다. 지지. 지금까지 검은장미단 말자하 르블랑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